이번에 나한테 기회를 줄래?
야, 이분 또 기대가 되네. 여성분. 여성분은 항상 기대해. 뭐가 어째고 저쨌다고. 또 이름이 예예빈씨야. 예예빈씨. 이름부터가 힙합이야. 이름부터가 뭐 막 힙합 빠루로 제끼는데? 예예빈? 예예빈. 좋았어. 한번 보자고.
커피숍에 앉아서 나누는 수많은 말들로는 날 표현할 수가 없어. 집에 가서 적어놓은
Singing이 섞였지만서도 그 너무 singing으로 가지 않은 점,
반응은 good 아니면 lose 아니면 four 아니면 no 아니면 추천 아니면 다음에
유치하지 않은 점, 이런 점 괜찮다. 그리고 비음을 많이 쓰시네. 비음을 많이 써.
난 날 그저 no like a dog, yeah.
슬릭이랑 비교하면 슬릭보다 훨씬 잘하지. 진짜로. 장난치나, 씨.
정말 한 번만 더 기회 주시면 안 될까요?
다시는 못 듣습니다.
아.